자, 종모 팔 회 문제 통합형하고 한국형 경기에 다 있는 표로 문제 풀어볼게요. 자, 일단 여러분들 거기서 사람의 저항이 어떻게 되는지 일단 확인을 해야 돼요. 거기 뭐라고 나왔어요? 사람의 저항은 세 번째 줄 마지막에 읽으면 반대쪽 팔과 다리, 오른팔 왼다리, 왼팔 오른다리 사이의 합성저항은 이 알, 같은 바, 같은 쪽 팔과 다리 사이의 합성저항은 이분의 삼 알, 그리고 왼팔과 오른팔, 왼다리와 오른다리, 곧 팔끼리 다리끼리의 합성저항은 이분의 삼 알이래. 일단 요거부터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 자, 사람의 저항이 어떻게 생겨먹었을까를 일단 알아야 이 문제를 풀어요. 그럼 사람을 네모나게 그릴게요. 자, 팔, 다리라고 할게요. 그런데 그 조건, 같은 쪽 팔다리는, 반대쪽 팔다리는 이 알이고요.
예,
같은 쪽 팔다리는 이분의 삼 알, 반, 뭐야, 팔끼리, 다리끼리도 이분의 삼 알.
예,
이 조건을 만족해야 돼요. 그럼 이 내부의 저항이 어떻게 돼 있는 걸까?
예.
라는 걸 먼저 생각을 해야겠죠. 어떻게 될까?
음,
병렬
오,
오,
그죠.
이 내부의 조건을 만족하게 그려내야 된다고.
오,
사람이, 저항이.
이거는
그래서 어떻게 그려주면 돼요? 이 알짜리가 네 개 저렇게 연결이 되어 있어야 그 조건을 다 만족합니다.
진짜
여러분들 반대쪽 팔다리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 알 해서 이 알 나오잖아요.
이알,
그죠?
예,
같은 쪽 팔다리 하게 되면 요 이 알짜리랑 요거 이 알, 이 알, 이 알, 이 알 세 개가 병렬이잖아.
예,
그럼 얼마라고?
이분의 삼.
이분의 삼 알 나와요. 합분해 보니까 팔분의
십이,
나와요.
십이니까 나오네요.
와,
그래서 요 조건에, 그 문제 조건에 맞는 사람 내부의 저항은 어떻게 저렇게 연결이 되어 있어야 맞는 거죠.
예,
이해돼요? 일단 저게 이해가 돼야 이 번 문제를 풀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음,
일 번은 저거 없어도 풀지만 일 번부터 풀어볼까요? 지훈아, 지훈아.
마인크래프트.
아, 시끄러.
개드립이야 주민아 진짜.
어, 너 지금 뭐야, 그 지금 나눠준 프린트 뭐야, 파일 보고 있는 거야? 오케이. 정신 하나도 없어. 아. 자, 그래서 사람 몸 내부의 저항이 어떻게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걸 일단 알아야 이 번 문제를 풀 거야. 이건 일 번부터 보자. 근데 일 번. 일 번은 지금 어떻게 되어 있는 거야? 일 번은. 음?
귀신을 못 차리겠어요.
창문, 창문 닫아.
아, 진서야.
아, K진서. 아, 설마 또.
창문 닫아.
설마 K진서가 아니 어쩌라고.
진서 진서 팔뚝 독도다.
창문 닫으라고.
저 오른팔을 확
쌤 예설이 왜 안 와요?
몰라. 녹화하라는 얘기만 들었어.
아니,
자, 지금 요렇게 되어 있는데 사람이
제 기분 좀 오늘 아 진짜.
진서 옆자리 진짜
조용히 좀 해보자. 사람이 어떻게 요렇게 요렇게 연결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맞아요.
자, 그런데 요 회로는 특이하게 전류가 일정합니다.
음.
뭐가 일정하다고?
전류.
전류가. 이거는 전체 전압이 일정하게 연결된 게 아니라 전체 전류가 사람이 어떻게 되든 저항이 어떻게 연결되든 전체 흐르는 전류가 얼마로?
I
I로 동일하게 작용되고 있다라고 문제에서 주어졌어요. 자, 그림 가에서 전구 A의 밝기를 비교하거든요. 자, 그럼 이렇게 연결되어 있을 때 전구 하나의 저항은 얼마래요?
전구 하나에 이
전구는 저항이 R 아니야? R?
R.
전구는 저항이 R이에요. 자, 사람이 이렇게 붙어 있어요. 사람이 이렇게 붙어 있다고.
A
왼 다리, 오른팔이 붙어 있다고요.
A
이분의 삼.
그럼 몇 알이라고?
E R
이분의 삼 알이죠. 그럼 얘는 이분의 삼 알짜리예요.
E R이요. E R이요.
소음쟁이처럼 생겼어요.
E R이요.
그런데 지금 일 번에서 구하...
E R이요.
이거 이알 아니에요?
E R이요. E R이요. E R이요. E R이요.
누구야?
제가 처음 물어보실 때부터 이알이라 했는데 제 말 빼고 다 들으시네.
이분의 삼 알이라 얘기하신 분이 있어서.
저요.
분명이잖아요.
자, 반대쪽 팔다리가 연결될 땐 이 알이었죠? 그런데 지금 문제는 가에서 A를 구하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가에서 A는 상관없이 이건 뭐, 무슨 식 쓰면 될까요? 전력 구하라니까. 얘 R이고 R이고 이거, 이건 상관없이 여기 흐르는 건 몇 I예요?
음? 여기에 흐르는 건 몇 I냐고. A에 흐르는 건. 이 밑에 얘가 저항이 얼마든 상관없이 여기는 이분의 일 I가 흐르겠죠?
네.
I가 와서 나눠졌다가 다시 또 나눠졌다가 다시 들어가 나가는 거니까. 얘, 얘 똑같은 저항이니까 어떻게 반씩 나눠 쳐먹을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아유씨. 가 A의 가에서 A A의 전력은 얼마라고? 이분의 일 I 제곱 곱하기 R이겠네요.
R, 일,
근데 다에서는 이놈이 어디 붙은 거? 여기 붙어버린 거잖아, 그지? 그럼 요거 가지고 따지면 되잖아.
네.
그러면 다에서 A의 전력은 곧 누구의 전력이랑 똑같을 거야? C의 전력이랑 똑같겠지?
이, 일,
그럼 전체 I가 흐르거든요? 그럼 여기 몇 I가 흐를까?
사분의, 아, 잠시만요.
여기, 여기에 몇 I가 흐를까?
오분의 이 아이, 이 아이, 응?
오분의 이 아이예요.
이게요.
이게 오분의 이 아이가 안 나오면 문제 그냥 틀려버리는 거죠.
일,
여러분들 저항하고 전류는 반비, 얘네 셋은 병렬이잖아. 맞아? 나눠져서 여기서 합쳐지니까 병렬이라고. 저항하고 전류는 비례야 반비례야?
미래,
반비례잖아. 이걸 그냥 저항하고 아, R, E, R, R이니까 사분의 일이다. 그따구 하면 안 된다고. 반비례지?
일, 네.
나하고 그렇게 했냐? 어, 웃는 거 보니까 딱. 반비례니까 역수의 비라는 거잖아. 그지? 일분의 일 대 이분의 일 대 뭐야?
중,
일분의 일이잖아. 맞아?
에,
그러면 이 대 일 대 이니까 얼마? 오분의 이 아이가 흐르는 거라고. 맞아?
일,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된다고? 다에서 A에 소모되는 전력은 오분의 이 아이 제곱 R이 되겠죠. 그럼 몇 대 몇이냐 이거? 사분의 일 땡땡 이십오분의 사가 되는 거예요.
이십오 대 십육, 이십오 대 십육,
그럼 얼마? 이십오 대 십육이 답이에요.
이거지.
그래서 일 번은 쉬운 문제야.
일,
이 번이 빡치는 문제지.
아니, 이분을 어떻게 풀어? 답이 뭐예요?
그치,
삼백육십구 대 삼백이십오.
삼백이십오.
음,
맞았어? 아니, 완전.
맞은 사람 없어. 전멸.
아, 애초에 여기 시간 투자하는 게 너무 비효율적이지 않아요?
십 점인데?
그러니까 맞을 가능성이 미안해.
잠깐만, 전화 왔어.